자, 우리 남부시장 찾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어, 지금부터 이제 두 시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할 건데요. 여러, 어, 여러분 유튜브는 아, 굿모닝준모닝, 굿모닝 준모닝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아, 오늘이 출산 예정일인데 아기가 안 나와요. <laughs> 어떤 분이세요? 근데 출산 예정일인데 오늘 같이 나왔단 말이에요? 어디 계세요? 어디? 예? 어, 제가 안 보여서 잘 잠깐 오실 수 있어요? 아니 근데 진짜 오늘 출산 예정일이에요?
안녕하세요.
여기 카메라 다시 한번. <laughs> 뭐,
아기가 내려가야 된다는데 계속 갈비뼈를 차고 있는 게 생각이 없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<laughs> 예, 시- 신랑 어디, 어디 계세요? 저쪽에 계세요? 아, 야.
이런 거 하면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더라고요.
아, 아, 그래요? <laughs> 뭐 태명 같은 건 없어요? 태명?
태명 빨대.
빨대?
네.
<laughs> 왜? 빨대 왜요?
어, 제 몸에 빨대 꽂고 영양분 쪽쪽 빨아먹어요.
아, 그래서 빨대. 어.
태명도 된 소리가 좋다고 그래서.
아, 그래요? 어, 걱정도 되고 그럴 것 같은데, 예, 전혀?
네, 저 아직 그런 뭐 무섭냐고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냥 체질인가 봐요.
음, 네네. 어, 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임신 체질 한 네 명 낳아야 되는.
어, 아, 아, 지금
여보 네 명, 네 명, 네 명, 네 명, 네 명.
네 명, 지금 네 명 계획해요? <laughs>
신랑의 몸무게를 제가 몰라요.
신랑의 몸무게를, 아, 마른 편이에요?
네. 여자도 아니고
아니면,
아니 거의 영 점 일 백 킬로그램 되는 것 같은데 아닌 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그래요? 어, 진짜 제가 이름을 지어주면 그대로 할래요?
한번 추천 한번 해주시면
정준모.
그냥 떠올라서 어, 혹시 혹시 성함 아 <laughs> 준모니
예? 어, 준모. <laughs> 정준모는 안 어울려요?
정 정주 정준모
어, 정? 어, 그럼 정준야? <laughs>
일단은 법의 테두리 안에 살아야 될 것 같아요.
어쩌면 우린 아무런 감정도 없이 이별을 준비해야 했나봐.
돼요.
어, 따발총 한번 쏘고 가도 되겠습니까?
그게 뭡니까?
이거 하나 잡아주시면 제가 개인기 하나 따발총.
어, 어, 야, 좀 하나 건지네 또. 예, 자.
아, 따발총 이거 아빠가 항상 술 드시면 하시는 건데 따발총.
예, 예.
그, 저, 또 없어요?
네, 여기까지.
<laughs> 건강한 어, 애기 출산 착 하시길. 네. 고맙습니다. 네. <laughs> 우리 저 전주시를 찾아주신 여러분, 관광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특히나 또 남부시장 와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아, 웨스트라이프의 My Love 남겨드리면서 물러갑니다. 고맙습니다.
An empty street, an empty house, a hole inside my heart. I'm all alone.